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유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고요. 뉴스에도 나오는 김남국 의원이 60억을 번 코인을 마케팅 차원에서 무상 지급하는 이벤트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네 글자고요. 힌트는 아비트럼, 블러, 김남국 의원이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010-8459-8508번으로 정답을 전송해주시면 문자로 정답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AI로 코인 리서치, 가격 전망 알아보는 방법 먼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원래는 AI가 코인이나 주식 이런 투자에 관련된 조언을 일체하지 않아서 이 AI의 도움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는데요. 이 AI는 코인 리서치에 특화된 AI입니다. 코인 리서치를 위해서 탄생한 AI죠. 제가 전송해드리는 링크에 접속하시면 똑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직접 링크에 들어오셔서 원하시는 코인에 대한 전망을 직접 물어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전망 알려줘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내가 한 질문을 AI가 영어로 번역하고 해당 질문을 가지고 해외에 있는 리서치 자료들, 기관, 세력들도 참고하는 그런 자료들을 토대로 이런 결과값을 번역해서 알려줍니다. 같이 보시면은 시가총액 기준으로 두 번째로 큰 암호화폐인 이더리움 몇 년 동안 좋은 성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2023년에 2800불에서 2024년에는 4,000불까지, 2025년에는 6,000불까지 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가격 전망까지 알려주니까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포트폴리오 그리고 알아보고 싶은 종목들 직접 질문하셔서 리서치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AI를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숫자 1 보내셔서 링크 공유 받으시고 직접 서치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 차트를 보자면 적절한 N파동 모양으로 제가 원하는 지지라인에서 지지를 받아줬고 거기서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당장 큰 상승으로 이어진다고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현금화한 자산을 이제 재투입할 시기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과거 차트로 따지면 이 부근, 이 부근 혹은 이 부근일 수 있는데요. 이 부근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렇게 내려오는 중간에 한 계단만 더 내리고 여기서 상승했을 때의 가정입니다. 그럼 다른 부분들로 생각하셨을 때 한 번만 더 크게 내리거나 200MA 부분까지만 내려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중간 단계의 파동이라는 거죠. 지금까지 잘 참고 계시다가 한 번 더 훅 패이는 이런 모습에 포기를 하신다면 이런 상승은 이제 두 번 다시 수익으로 낼 수 없는 상태가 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냉정하게 수익은 충분히 낼 수 있고 조금만 버티면 봄이 온다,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요. 조금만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비트코인이 여기서 마지막 하락을 하는 동안에 그 다음 메타를 형성할 종목들은 디커플링 진행하면서 하락을 하더라도 가격 방어를 굉장히 잘해주니까요. 알트코인도 이제는 슬슬 진입할 시기입니다. 기사 잠깐 보시면 미국 디폴트 시 선호자산 3위로 오히려 비트코인은 상승할 수 있다. 비트불 CEO는 BTC 급등 가능한 거시경제 환경 조성, 새 랠리를 기대하고 있다. 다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1 비트코인 이상 보유 주소 지갑수 100만 개 돌파, 2100만 개의 비트코인 중에 자연적으로 소각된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20분의 1, 5% 이상이 이미 100만 명이 나눠 갖고 홀딩하면서 미래를 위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15,500불 바닥에서부터 2배가 오르고 조정이 자연스럽게 오는 이 시점에 내 건 왜 안 오르지 하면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 말씀드릴 건데요. 바로 니어 프로토콜인데요. 지금 많은 분들이 물리신 종목들의 종류는 블록체인 게임 그리고 NFT, 메타버스 관련 종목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 직접 보시면은 아마 게임이나 NFT, 메타버스 관련된 종목들이 큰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을 텐데요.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 이유는 NFT와 메타버스가 주로 섹터를 형성해서 큰 상승을 게임까지 같이 끌고 갔었는데 이 섹터에 대한 큰 상승이 나온 지 꽤 오래됐습니다. 제가 이번 5월 15일 오늘이죠. 아마존 자체 NFT 마켓 출범과 수익 기반 게임 15개 출시가 큰 유동성을 갖고 오지 못한다면 그 종목들은 굉장히 힘들어질 수 있다고 미리 2주 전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가 가장 중요한데요. 또 중요한 것 하나, 홍콩이 6월에 시장을 전면 개방한다면 5월 중순인 15일 오늘부터는 이제 홍콩, 중국 종목들도 미리 준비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것도 저는 5월 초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홍콩 다녀와서도 지금 바로 상승할 게 아니라 이들이 시장 전면 개방 전에 매집을 시작할 때 눈치를 빠르게 채고 같이 매집을 해야 된다. 그래서 미리 준비하고 모든 기사들, 모든 커뮤니티들이 홍콩 그리고 중국 계속해서 말할 때 이 기사 저 기사 저 소식 이 소식에도 모두 홍콩과 중국 투성이일 때 수익 실현하고 나와야 된다. 그래서 하락 조정장에도 계속해서 정신 차리고 냉정하게 시장을 바라보고 있어야 된다. 계속 강조드린 이유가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니어 굉장히 매력 있는 자리죠. 2160원 전체 상승에 대한 618 되돌림, 이렇게 N파동 모양도 만들어줬기 때문에 우선 1차 매수를 진행했는데요. 채널 하단에 정확히 닿지 않았기 때문에 한 번 더 살짝 이탈했다가 말아올리는 V자 반등 모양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2차 혹은 신규 매수 자리를 충분히 줄 여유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AI 관련해서는 니어 프로토콜 따라올 수 있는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이 AI도 이제 구글의 바드부터 추가 2차 상승 랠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해야 이것들의 돈이 많이 들어올 때, 크게 상승할 때 미리 매집해놓고 이 상승을 다 수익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이제 이 메커니즘을 어느 정도 이해하셨다면 이 메커니즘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이 방법은 제가 영상 하나 두 개에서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카톡방에서 궁금하신 분들 다 궁금증 해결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010-8459-8508번으로 문자 보내셔서 제가 제공해드리는 매매 전략, 대응 방법, 시나리오 직접 받아보시고 왜 그렇게 세웠는지 질문하시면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시나리오 전략을 만들 수 있는 투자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뉴스에서 굉장히 화근이 된 국회의원도 수십억을 벌어간 airdrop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저 또한 3월달부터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으로만 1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10%고요. 3월달부터 신청해서 수령 가능한 프로젝트들은 수령을 했고 나머지 프로젝트들은 수령 대기 중이거나 신청 진행 중인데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해보실 분들은 010-8459-8508번으로 문자 1억이라고 전송해주시면 airdrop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하고 있는 카톡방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airdrop을 해야 하는 이유, 지금 많은 기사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국내 국회의원도 airdrop으로만 수십억을 벌었다. 신규 가상화폐 또는 플랫폼을 홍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지불되는 코인입니다. 무상으로 전달해주는 마케팅 수단이고요. 이렇게 해서 홀더 수가 늘어난다면 바이낸스 상장의 최고 기준인 홀더 수, 이용자 수도 증가하면서 프로젝트가 알려지는 마케팅 일석이조를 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하락장, 조정장이어서 많이 힘드신 거 저도 잘 알고 있는데요. 이런 하락장일수록 차트를 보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프로젝트들이 airdrop을 진행 중인지 차트 보면서 이런 프로젝트들 정보 서치하고 내 가격, 내 평단가, 이 평단가가 오기 전까지 부가 수익을 꾸준히 만들어 놔야 내 평단가에서 나오더라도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뉴스에서 보시는 것처럼 수억 원, 수십억 원도 가능하니까요. 지금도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30개에서 40개가 넘습니다. 그 중에서 돈이 될 만한 유망한 프로젝트들만 이렇게 골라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은 010-8459-8508번으로 문자 1억 전송해 주시면 함께 하고 있는 카톡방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